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필요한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고 있는 주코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법원이 페이코인 측의 거래지원 종료 결정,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하면서 페이코인이 지난 14일 국내 거래소 원화마켓에서 상장 폐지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자, 또한 DAXA에서 재상장 기준을 만들면서 공동상장 폐지한 코인을 재상장하려면 거래지원 종료일로부터 1년이 지나야 한다는 내용을 발표하면서 상장 폐지가 결정된 코인은 1년간 DAXA 회원사에 재상장이 금지되었습니다. 자, 위믹스가 코인원에 재상장되었던 사례가 있었기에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셨는데 아예 막아버린 모습입니다. 자, 앞으로의 페이코인 과연 어떻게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현물 종목뿐만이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들 위믹스 기억하시나요? 자, 페이코인과 마찬가지로 위믹스 역시 작년 12월 8일 DAXA의 결정에 의해 국내 거래소 상장 폐지가 진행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상장 폐지 이후 171원의 가격에서 3,500원까지 폭등하였습니다. 자, 20배 넘게 상승이 나온 것이죠. 자, 그리고 해외 거래소 신규 상장 소식도 계속해서 들려왔습니다. 자, 페이코인의 흐름이 예전 위믹스와 비슷합니다. 자, 유의 지정과 상장 폐지 관련 가능성이 제기되던 때 페이 프로토콜은 국내에만 머물러 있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 아닌 해외로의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자, 지금 해외에서는 각광받는 사업이 된 것이죠. 자, 이러한 가능성을 알아본 해외 거래소에 속속들이 신규 상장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첫 출발은 후오비입니다. 자, 이번 후오비 상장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페이코인이 해외로 사업 확장을 발표하면서 싱가포르 진출을 언급했었는데 후오비 글로벌의 본사가 싱가포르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제 페이코인은 단순히 해외로 진출한다가 아닌 후오비 글로벌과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싱가포르에서 본격적으로 날아오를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후오비가 작은 거래소라고 알고 있으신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자, 후오비 글로벌은 국내에서 대형 거래소라고 불리고 있는 업비트와 빗썸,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쓰시는 맥시보다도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거래소입니다. 자, 또한 페이코인이 국내 거래소인 비블록 거래소에 상장됩니다. 자, 하지만 DAXA에 속해 있지 않은 국내 거래소에 다시 상장되었다는 것이 중요하고, 페이코인의 해외 사업이 성공적인 궤도에 올라선다면 국내 진출의 밑바탕이 될 수도 있기에 중요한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소신발언을 하자면 저는 DAXA의 페이코인 상장 폐지 결정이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자, 저렇게 유망하고 이미 국내의 많은 분야에서 상용화가 이루어져 있는 코인을 단순히 실명계좌 확보에 실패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해외로 내쫓아버렸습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에서 코인과 관련된 스타트업을 시작하지 않고 해외로 눈을 돌리는 이유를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시죠. 자, 성공하기도 힘들 뿐더러 낮은 확률을 뚫고 성공하여도 어떻게든 쫓겨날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자, 1년 후 페이코인이 해외에서 성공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당장은 어떻게든 국내 거래소에 보유하던 페이코인을 살려 미래를 도모해야 하지 않을까요? 자, 이처럼 오늘은 페이코인에 대한 영상을 제작하였는데, 자, 실시간 속보가 올라오면 영상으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현재 하단 더보기란 클릭 시에 정보 공유방도 무료로 이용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금일 영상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코였습니다.